이것도 밥이라고 차려놨어. 개밥이 더 낫겠네.
시어머니 차명희의 날카로운 비명소리에 한서연은 움찔했다. 새벽 다섯 시부터 준비한 상차림이었다.
어머님, 제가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는 무슨, 내가 몇 번을 가르쳐줘도 못 배우니 답답해 죽겠어.
명희는 상을 발로 걷어찼다. 국그릇이 바닥에 떨어지며 깨졌다.
당장 치워. 그리고 출근 전에 새로 만들어.
매일 아침이 이렇게 시작됐다. 남편 강우진은 옆에서 신문만 보고 있었다. 어머니가 아내를 괴롭히는데도 한마디 말이 없었다. 서연은 깨진 그릇을 주우며 입술을 깨물었다. 손가락에서 피가 났지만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다.
오늘 우진이 양복 세탁소 맡기고 시아버님 약 타오고 할 일 많으니까 알아서 잘해.
명희는 명령조로 말하고는 거실로 갔다. 서연은 로봇처럼 움직였다. 사 년 동안 매일 반복된 일이었다. 출근길 우진이 차에 타면서 말했다.
서연아, 어머니 말씀 좀 잘 들어. 자꾸 대들면 어떡해.
제가 언제 대들었어요? 아까도 다시 하겠다고 했잖아.
그냥 죄송하다고 하면 되는데.
서연은 어이가 없었다. 하지만 더 이상 말하지 않았다. 해봤자 소용없다는 걸 알았으니까. 회사에 도착한 서연은 화장실 거울을 봤다. 눈 밑에 다크서클, 여윈 얼굴, 생기 없는 표정.
내가 왜 이렇게 살고 있지?
사랑하는 남편과 함께 있으려면 참아야 했다. 그날 저녁 시댁 식구들이 모두 모였다.
서연아, 내 친정에서 돈 좀 빌려올 수 있겠니?
시아버지 강태수가 물었다.
예, 무슨.
우진이 사업 확장하려면 이억이 필요한데 내 친정에서 좀 보태주면 안 되겠어?
서연은 당황했다. 친정 이야기는 하고 싶지 않았다.
저희 부모님은 돌아가셨습니다.
알아, 그래도 친척이나 오빠라도 있잖아.
오빠는 연락이 끊긴 지 오래됐고.
에이, 거짓말. 여자들은 다 숨겨놓은 게 있다니까.
명희가 벌떡 일어나더니 서연의 방으로 달려갔다.
어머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서연이 뒤따라갔지만 명희는 이미 옷장을 뒤지고 있었다.
어디 숨겨놨어? 금반지, 통장, 뭐라도.
서연의 속옷 서랍까지 뒤지는 명희를 보며 서연은 수치심에 몸이 떨렸다.
정말 아무것도 없네. 친정이 거지였구만. 이런 집 딸을 며느리로 들였어.
명희는 실망한 듯 방을 나갔다. 서연은 그 자리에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다. 사실 서연에게는 아무도 모르는 비밀이 있었다. 십 년 전 부모님이 갑작스러운 사고로 돌아가셨다. 그 후 아버지의 오랜 친구였던 변호사 유철민이 찾아왔었다.
서연 양, 아버님께서 남기신 재산이 있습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어요.
조건이요?
아버님께서 유언을 남기셨습니다. 서연이가 진정으로 힘든 시기를 겪고 그것을 이겨낼 만큼 성숙해졌을 때 물려주라고요.
그게 무슨...
언젠가 서연 양이 스스로 판단하시게 될 겁니다. 그때까지 이 명함을 간직하세요.
서연은 그 명함을 지갑 깊숙이 숨겨뒀다. 하지만 한 번도 연락하지 않았다.
아직은 아니야. 우진 씨를 사랑하니까. 조금만 더 참으면.
그로부터 육 개월 후 서연은 우연히 남편의 핸드폰을 보게 됐다.
여보, 나 오늘 회식이야. 늦을 것 같아.
우진이 나간 후 탁자 위에 놓인 핸드폰이 울렸다.
유나야.
서연의 심장이 멎었다. 유나는 우진의 대학 후배였다.
오빠, 오늘 못 봐. 보고 싶은데.
서연은 떨리는 손으로 대화 내역을 열었다.
유나야, 미안. 오늘은 집사람이 의심할까봐.
언제까지 그 여자랑 살 거야? 오빠가 이혼한다고 했잖아.
조금만 기다려. 곧 정리할게.
서연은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다. 더 끔찍한 건 시어머니와의 대화 내역이었다.
엄마, 서연이랑 이혼하고 유나랑 결혼하고 싶어요.
유나 아버지가 재벌이라며 좋지. 서연이는 쓸모없으니까 쫓아내.
서연은 핸드폰을 내려놓고 화장실로 달려가 토했다. 사 년 동안 하녀처럼 일했는데 이런 대접을 받다니. 그날 밤 우진이 새벽 두 시에 돌아왔다. 술 냄새가 가득했다.
당신 핸드폰 봤어요. 다 알아요.
그게 오해야.
오해. 일 년 동안 만났으면서? 나랑 이혼하고 그 여자랑 재혼할 거면서?
우진은 변명하지 않았다. 그저 고개를 숙였을 뿐이었다.
서연아, 미안해. 근데 우리 이제 끝난 것 같아.
뭐라고요?
솔직히 너도 알잖아. 우린 안 맞아. 엄마도 너 맘에 안 들어 하시고.
그래서 나를 버리겠다고요? 사 년 동안 당신 엄마한테 욕먹고 하녀처럼 일했는데?
그건 미안하지만 내가 잘못한 것도 있잖아. 밥도 제대로 못하고.
서연은 웃음이 나왔다. 허탈한 웃음이었다.
알았어요. 이혼하죠. 대신 위자료 받을 거예요.
위자료? 내가 우리한테 기여한 게 뭐가 있다고?
불륜이 명백한 이혼 사유예요. 법적으로 위자료 청구 가능해요.
하, 너 지금 협박하는 거야?
그때 방문이 열리며 명희가 들어왔다.
위자료? 꿈깨. 너 같은 거지 집 딸한테 한 푼도 안 줘. 당장 짐 싸서 나가. 내일 아침까지.
다음 날 아침 서연은 작은 가방 하나만 들고 집을 나왔다. 시댁 식구들은 거실에서 웃으며 이야기하고 있었다. 서연이 떠나는 것을 본 채만 체했다. 서연은 고개를 들고 당당히 걸어 나왔다. 택시를 타고 향한 곳은 십 년 전 받았던 명함의 주소였다.
유철민 변호사님 계신가요?
서연 씨, 드디어 오셨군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육십 대 중반의 신사가 따뜻하게 맞아주었다.
이제 때가 된 것 같아요. 앉으시죠. 차 한잔 하시면서 천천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유 변호사는 두꺼운 서류 봉투를 꺼냈다.
서연 씨 아버님은 전국의 부동산을 소유하고 계셨습니다. 이 빌딩 다섯 채와 아파트 서른 채가 있습니다.
서연의 눈이 커졌다.
현재 시가로 환산하면 약 오백억 원입니다.
오백억?
내 월세 수입만 해도 매달 삼억 원 정도 됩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제가 관리하면서 모은 돈까지 합치면 현금만 백억 원이 있습니다.
서연은 믿을 수가 없었다.
왜 지금까지 말씀 안 하셨어요?
아버님의 유언 때문입니다. 아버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서연이는 착한 아이다. 너무 착해서 걱정이다. 돈을 일찍 주면 나쁜 사람들이 이용할까봐 무섭다. 그래서 서연이가 진짜 힘든 시기를 겪어보고 사람을 구별할 수 있을 만큼 성숙해졌을 때 주라고요.
서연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그리고 덧붙이셨죠. 그때가 되면 서연이는 스스로 나를 찾아올 것이다. 그때까지 기다려라고요.
서연은 한참을 울었다. 아버지의 깊은 사랑을 이제야 이해했다.
이제 모든 게 서연 씨 것입니다. 축하합니다.
일주일 후 서연은 완전히 변해 있었다. 고급 호텔 스위트룸에 머물며 전문 스타일리스트의 도움을 받아 이미지를 바꿨다. 서연은 거울을 봤다. 명품 드레스를 입은 우아한 여성이 보였다. 유 변호사가 보고서를 가져왔다.
강우진 씨 회사는 현재 자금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억만 있으면 회생 가능하지만 그 돈이 없어서 곧 부도날 상황입니다.
그래요?
그리고 유나 씨 아버지는 우진 씨 회사에 투자하기로 했다가 최근 마음을 바꿨습니다. 우진 씨의 재무 상태를 조사한 결과 위험하다고 판단했대요.
완벽하네요.
서연은 미소 지었다.
그리고 시어머니 아파트, 실은 대출이 오억이나 남아 있습니다. 시아버지 사업 실패로 빚을 냈던 거죠.
계획대로 진행하세요.
며칠 후 우진의 회사에 타격이 왔다. 은행에서 전화가 왔다.
사장님, 대출 전액 상환 요청입니다.
지금 당장요. 그게 십억인데요.
죄송합니다. 회사 신용등급이 급락해서
누가 그런 정보를 흘린 거죠?
은행원은 대답하지 않았다. 하지만 우진은 알았다.
서연이 내가
한 달 안에 오억을 갚으시지 못하면 아파트가 경매로 넘어갑니다.
명희는 당장 우진을 불렀다.
서연이가 우릴 망하게 하려고 해. 어떡하지? 회사가 망하게 생겼어. 서연이가 이상한 것 같아. 그 계집애가 무슨 돈이 있다고. 모르겠어. 근데 분명 뭔가 있어. 고급 호텔에 묵고 있다던데.
시댁 식구들은 이제야 깨달았다. 자신들이 사 년 동안 하녀 취급했던 며느리가 보통이 아니라는 것을. 한 달 후 서울 시내 최고급 레스토랑. 서연이 우진을 만나자고 연락했다. 우진은 초라한 모습으로 나타났다.
한 달 만에 머리는 희끗희끗해지고 얼굴은 수척해졌다.
오랜만이에요, 우진 씨. 앉으세요. 이야기할 게 있어요.
우진이 떨리는 다리로 앉았다.
제발 부탁이야. 우리 회사 좀 살려줘. 엄마 아파트도.
왜 제가 그래야 하죠?
우리 사 년 동안 부부였잖아.
부부.
서연이 차갑게 웃었다.
전 사 년 동안 당신 집 하녀였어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밤 열두 시에 잤죠. 밥을 하면 바닥에 던져졌고 말을 하면 입 닥치라고 했어요.
그건 미안해.
미안하다고요? 그러면서 당신은 다른 여자를 만났죠. 일 년 동안 속이면서요.
우진은 고개를 숙였다.
그리고 이제 와서 살려달라고요?
서연아, 내가 뭐든 할게.
뭐든요?
서연이 가방에서 서류를 꺼냈다.
그럼 이혼 합의서에 사인하세요. 위자료 십억, 그리고 회사 지분 삼십 퍼센트.
십억. 그리고 회사 지분까지. 그럼 난.
선택은 당신 거예요. 사인하면 회사 살려드릴게요. 거부하면 당신 회사 부도나고 어머님 아파트도 경매 넘어가요.
우진은 펜을 들었다. 손이 떨렸다.
근데 넌 어떻게 이렇게 된 거야? 돈이 어디서?
서연이 미소 지었다.
제 아버지는 부동산 재벌이었어요. 현재 시가로 오백억 원이요.
우진의 입이 떡 벌어졌다.
거짓말.
거짓말이 아니에요.
그럼 넌 처음부터.
처음부터 부자였죠. 근데 숨긴 거예요. 진짜 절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싶어서요.
서연의 목소리가 차가워졌다.
근데 당신네 가족은 제가 가난하다고 하녀 취급했죠. 사 년 동안 지옥을 경험했어요.
서연아.
고마워요. 우진 씨 덕분에 사람을 보는 눈이 생겼어요.
서연은 자리에서 일어났다.
서류 작성되면 변호사가 연락드릴 거예요. 그럼 안녕히.
서연은 돌아보지 않았다. 일주일 후 명희가 서연을 찾아왔다. 고급 호텔 로비에서 명희는 초라한 옷을 입고 서 있었다.
서연아.
어머님.
서연은 차분하게 인사했다.
제발 우릴 살려줘. 내가 잘못했어.
서연은 한숨을 쉬었다.
카페로 가시죠.
호텔 카페로 자리를 옮긴 후 명희는 계속 울었다.
내가 내가 미쳤었어. 내가 그렇게 대단한 집안 딸인 줄 몰랐어.
그게 문제예요, 어머님.
뭐.
제가 대단한 집안 딸이면 잘해주고 가난하면 하녀 취급하는 거예요. 그게 문제라고요.
명희는 대답하지 못했다.
전 어머님이 진심으로 미안해하는지 궁금해요. 제가 가난한 며느리였을 때도 미안할까요?
그건 아니겠죠. 제가 돈이 없었으면 어머님은 지금도 절 무시했을 거예요.
서연이 가방에서 봉투를 꺼냈다.
삼천만 원이에요. 당장 급하실 것 같아서요.
서연아.
하지만 착각하지 마세요. 이건 어머님을 용서해서가 아니에요.
서연은 명희를 똑바로 쳐다봤다.
전 어머님처럼 되고 싶지 않아서예요. 약한 사람을 짓밟는 그런 사람 말이에요.
미안해, 정말 미안해.
그 말 이제 그만 들었으면 좋겠어요. 미안하다고 해서 제가 받은 상처가 사라지는 건 아니니까요.
서연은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리고 다시는 절 찾지 마세요. 전 이제 어머님과 아무 관계가 아니니까요.
삼 개월 후 우진의 회사는 서연이 인수했다. 서연은 회사 이름을 바꾸고 경영 구조를 완전히 개편했다. 서연은 공정하고 따뜻한 경영자로 소문났다. 한편 우진은
강우진 씨, 여기 서류 정리 좀 해주세요.
네.
우진은 이제 서연의 회사에서 말단 직원으로 일하고 있었다. 서연이 조건으로 제시한 것이었다.
회사를 살리는 대신 당신은 이 회사에서 오 년 동안 일반 직원으로 일해야 해요. 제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경험해 보세요.
한때는 사장이었던 그가 이제는 가장 낮은 직급에서 일했다. 점심시간 구내식당에서 직원들의 수군거림이 들렸다.
저 사람이 전 사장이래.
진짜? 근데 왜 저렇게?
회장님 전 남편이라던데 회장님한테 엄청 못했다더라.
한편 우진과 사귀던 유나는 완전히 태도를 바꿨다.
우진 오빠, 우리 이제 그만 만나요.
뭐, 유나야. 왜 갑자기?
오빠 지금 상황 봐요. 회사도 잃고 돈도 없잖아요. 전 이런 남자랑은 못 사귀어요.
유나는 차갑게 전화를 끊었다.
결국 이런 여자였어.
우진은 뒤늦게 후회했다. 서연을 잃은 것을. 우진의 얼굴이 어두워졌다. 명희는 이제 작은 분식집을 운영하고 있었다. 서연이 준 돈으로 시작한 작은 가게였다. 한때 며느리를 하녀처럼 부렸던 그녀가 이제는 직접 장사를 하고 있었다.
내가 왜 서연이한테 그렇게 했을까? 착하고 성실했던 며느리를 왜 그렇게 괴롭혔는지. 돈이 없다고 무시했지. 내가 정말 못된 인간이었어.
어느 날 분식집에 손님이 들어왔다. 고개를 들어보니 서연이었다.
어머님.
서연아.
명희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고마워, 서연아. 나.
어머님, 편하게 일하세요. 제가 여기 온 건 어머님 때문이 아니에요.
서연은 미소 지었다.
그리고 어머님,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뭐니?
전 어머님을 용서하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미워하지도 않아요.
서연아.
그냥 이제 남남이에요. 어머님도 어머님 인생 사시고, 전 제 인생 살게요.
명희는 고개를 끄덕였다.
알았어. 그리고 미안해, 진심으로.
그 말씀 더 이상 안 하셔도 돼요.
전 이미 다 내려놨어요.
행복해라, 정말로.
서연은 잠시 멈춰섰다가 고개를 끄덕이고 나갔다. 오 년이 흘렀다. 서연의 회사는 이제 코스피 상장 기업이 됐다. 우연히 서연은 로비에서 우진을 만났다. 우진은 이제 다른 회사의 부장으로 일하고 있었다. 서연의 추천서 덕분이었다.
강 부장님도 승진하셨다던데요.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모두 회장님 덕분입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다. 두 사람은 악수를 나눴다. 그리고 각자의 길로 갔다. 서연은 요즘 자선 활동에 많은 시간을 쏟고 있었다. 쉼터를 나오는 길에 서연은 한 남자와 부딪혔다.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제가 조심했어야죠.
남자는 삼십 대 후반으로 보였다. 온화한 인상이었다.
혹시 한서연 회장님이세요?
네, 맞는데요.
저는 김도윤이라고 합니다. 이 쉼터에서 심리 상담을 자원봉사하고 있어요.
아, 그러시구나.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제가 감사하죠. 회장님 덕분에 많은 분들이 도움받고 있어요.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커피를 마시게 됐다.
선생님은 왜 자원봉사를 시작하셨어요?
저도 힘든 시기가 있었어요. 오 년 전에 아내를 사고로 잃었죠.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이제 많이 괜찮아요. 그때 많은 분들의 도움을 받았어서 이제는 제가 돕고 싶었어요.
서연은 그의 진심이 느껴졌다.
좋은 일 하시네요.
회장님도요, 재단 활동 정말 훌륭하십니다.
그날 이후 서연과 도윤은 자주 만났다. 처음에는 재단 일로 만났지만 점점 개인적인 이야기를 나누게 됐다.
회장님은 어떻게 그 힘든 시기를 이겨냈어요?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복수심이 저를 일으켜 세웠죠.
복수요?
네, 나를 무시했던 사람들에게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보여주고 싶었어요.
지금은요?
지금은 복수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걸 알았어요.
그게 뭔데요?
나 자신을 사랑하는 거요. 남의 인정이 아니라 내가 나를 인정하는 거.
도윤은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요. 그게 가장 중요하죠.
서연과 도윤은 연인이 됐다.
도윤 씨, 전 재혼하는 게 두려워요.
왜요?
또 배신당할까봐.
서연 씨, 저는 약속할게요. 절대 배신하지 않겠다고.
어떻게 믿어요?
증명해 보일게요. 시간이 걸리겠지만.
도윤은 약속을 지켰다. 서연이 바쁠 때 묵묵히 기다려줬고 힘들 때 곁에 있어줬다. 서연의 과거를 알고도 전혀 개의치 않았다.
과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지금의 서연 씨예요.
이 년 후 두 사람은 결혼했다. 결혼식은 소박했다. 가까운 친구들과 직원들만 초대했다. 서연은 행복했다.
진심으로. 우진과의 결혼식 때는 느끼지 못했던 행복이었다. 결혼식장 뒤편에 명희가 와 있었다. 명희는 눈물을 흘렸다. 하지만 후회해도 소용없었다. 이미 돌이킬 수 없었다.